네, 안녕하세요. 안드로이드 세뇌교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요, Shared Preference에 대해서 이거 fragment랑 연결되는 내용은 아닌데, 우리가 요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잠시 뺐습니다. 강의를 하나 뺐고요. 근데 이게 뭐냐면요, 파일을 저장하는 건데, 간단하게 저장할 때 이제 쓰는 겁니다. 네, 자세히 보면은 이제 Shared Preference는요, 우리 설정 화면 같은 거 이제 보시면요, 안드로이드 앱 설정 같은 거 보시면요, 여기 on off 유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체크를 켜고 끄고도 있고요. 뭐 이런 게 있죠. 예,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많이 쓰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우리가 카카오톡을 하는데 뭐 알림 소리를 몇으로 할지, 아니면 뭐 알림 음은 뭘로 할지, 뭐 카톡으로 할지, 뭐 카카오톡으로 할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알람을 켜고 끌 건지, 뭐 진동을 켜고 끌 건지, 이런 것들 엄청 많잖아요. 설정 값들. 근데 우리가 프로그래밍이라는 게 이제 프로그램 자체는 우리가 메모리에다 값을 저장한다고 그동안 배웠었는데, 그 프로그램이 꺼지고 나서, 끄고 나서 다시 켜질 때는 메모리에는 값이 원래 없어요. 우리가 이런 저장해 뒀던 값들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갖다가 외부의 파일로 저장을 해둡니다. 예. 어플리케이션에서요. 우리가 계속 기록해 두고 싶은 값들 있죠. 이런 설정이나 알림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외부 파일로 저장을 해두는 거죠. 네, 여기 파일로 저장을 해두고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다시 앱을 키기 전에, 앱을 키는 순간에 다시 한번 불러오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안 예뻐? 네, 이런 식으로 불러오게 되는 겁니다. 뭐 save load라고 보시면 돼요. 어플리케이션에서 파일로 만들어서 저장을 해두고 다음번에 어플리케이션을 다시 킬 때 불러오고요. 예, 이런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가 shared preference라는 이제 요 클래스 기능을 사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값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 shared preference 같은 경우에는 키워드랑 값, 이제 key value 형태라 그러는데요. 그 형태로 저장을 하고 불러오거든요. 이제 요 유무는 이제 뒤에 가면 나올 건데, 뭐 아무튼 일단 shared preference가 뭐 간단한 값이랑 저장하고 키워드 value 하고요. 그 다음에 설정 값들 저장할 때 쓰인다고 보면 됩니다. 네, 그리고 앱의 최초 실행 유무도 있죠. 뭐 앱을 처음 킨 사람이 있을 수 있고, 그 뭐 그냥 기존 사용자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사람들을 구별해낼 때도 쓸 수 있습니다. 네, 앱을 설치하고 처음 키는 사람들은 뭐 tutorial을 보여줘야 되거나 우리가 뭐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라고 보여줘야 될 수도 있죠. 그럴 때 이제 이런 유무도 checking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key value를 할 때 어떻게 하느냐? key value라는 건 이제 우리가 이건 안드로이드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전산학적으로 컴퓨터 공학 배우 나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예, 뭐 자료 구조의 일환입니다. 배열 같은 자료 구조의 일환인데요. 우리가 배열에서는 값을 찾을 때 우리가 번호로 찾았잖아요. 뭐 0번 누구, 1번 누구, 2번 누구. 근데 이거는 마치 key value 같은 경우는 뭐 구글 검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글 검색인데 딱 결과가 하나만 나오는 거죠. 1대1로 매칭이 돼 있어서요. 제가 뭐 만약에 키도 string 형태이고 value도 string 형태인 어떤 이제 이걸 갖다가 뭐 map 구조라고도 하고요. dictionary 구조라고도 하는데요. 그거는 뭐 제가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면 아마 자세히 나올 겁니다. 아무튼 키와 값의 쌍으로 되어 있다 해서 key value pairs라고 하는데 뭐 이런 겁니다. 제가 처음에 프로그램을 저장할 때 이제 이게 만약에 설정 값이라고 할게요. 근데 이제 뭐 설정의 범주에 뭐 이게 전체가 하나의 설정이고요. 그렇게 보면 우리가 겜팔이라는 키에는 키를 저장하면서 뭐 이런 내용을 저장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라는 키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못생겼다라고 저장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다음번에 어플리케이션을 시동하고 예, 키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키는 알고 있어야 돼서 키를 알고 이것에 대한 값은 몇이었지? 라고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때 뭐 멋있다, 멋있다라는 거 불러올 수 있겠죠. 여러분을 넣으면은 못생겼다가 return이 될 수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하나의 쌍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나의 쌍이 존재합니다. 네, 이게 key value 쌍이고요. 네, 아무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건 키값입니다. 키값을 알고 있으면 value를 알 수 있겠죠. 네, 뭐 이거 이론적으로는 되게 간단한 내용이니까요. 다만 shared preference에서 값을 저장할 때 이런 식으로 저장하신다는 걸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좀 복잡하게 갈 수도 있어요. 뭐 만약에 이 키 자체가요, value를 갖다가 하나의 또 key value 쌍들을 여러 개를 갖고 있는 하나의 뭐라 그럴까, 데이터베이스를 또 가질 수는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키의 여기 꺽쇠 안에 있는 형태가 되게 다양해질 수가 있어요. string이 될 수도 있고 integer가 될 수도 있고요. int죠. int도 될 수도 있고 뭐 Java 객체가 될 수도 있고요. 아무튼 식별할 수 있는 키가 고유한 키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value 같은 것도 이제 이 전체를 갖다가 우리가 하나의 개발자들이란 키를 넣으면은 이 전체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좀 더 복잡하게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뭐 key value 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뭐 이제 뭐 map이라고 찾아야 되나? 네, 뭐 Java의 map이라고 있겠죠. map은 이제 뭐 이거 이제 우리 지도의 그 map이 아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여기 Jump to Java 되게 좋은 사이트가 있네요. 네, map이라는 자료 구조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다 나오니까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공식인데 <clears throat> 너무 어렵죠? Key value예요. Key value. KV가 key value다. 그거만 아시면 됩니다. hash map이 있고요. 이제 map이 있고요. 테이블도 있고요. Java의 테이블이라는 것도 있고 비슷합니다. 개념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찾아서 쓰시면 될 것 같네요. 아무튼 뭐 그런 것까지는 우리가 다루진 않고요. 저런 건 이제 여러분들이 뭐 대학 가시건 인터넷에서 공부하시건 그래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preference 이렇게 사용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사용하느냐? 자, 우리가 코드에서 뭐 저장을 하겠죠? 이 지금 코드를 보니까 이게 save the high score 해가지고 이 키네요. 지금 뭐 최고 기록을 갖다 저장하는 거네요. 우리 게임 할 때 보면 위에 high score 뜨잖아요. 그거 갖다 저장해 두려고 하는 건데, 예, 이거 보시면 뭐 shared preference, activity get preference 해가지고 쭉쭉쭉 하면서 에디터라는 객체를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결국 중요한 건 요거 두 개입니다. 네, 두 개요. int를 넣는다. int를 넣는다. 그때 요 자체는 이제 키고요. 이제 이건 값이겠죠. Key value, key value, key value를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commit은 이제 제출이죠. 우리 왜 fragment manager transaction 할 때도 이거 commit 썼었죠. 네, 이런 식으로 제출입니다. 그리고 나서 불러올 때도 마찬가지. 우리가 뭐 이런 식으로 get preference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key value가 되겠죠. 네. 여기 보시면요. 여기 어디 있냐? Can resource 이거 맞나? Default value? 네. 요 지금 default value 같은 경우에는 기본값이죠. 기본값. 기본값이라서요. 만약에 우리가 요 getString 요게 키겠죠. 요 키에다가 값을 넣었는데 없을 수도 있잖아요. 저장 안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가 임시 방편으로 기본값을 넣어주는 거죠. 없을 때는 이 값으로 넣어라. 뭐 이런 걸 얘를 잘 활용한 얘가 최초 사용자겠죠. 최초 사용자 유무를 갖다가 뭐 boolean으로 저장하던 int로 저장하던 저장을 해가지고 그래서 갖고 왔는데 그 값이 아예 저장이 안 되어 있었으면은 그건 이제 처음 키 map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게 돼 있으면은 기본 값으로 판별해가지고 우리가 if 써가지고 아, 이 사람 최초 사용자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네, 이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이트 이거 켜 보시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는데요. 무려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한글로 이렇게 키 값 세트 저장하기. 예, 뭐 여기 보시면 이제 교육에 데이터 저장하기에서 되게 다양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네, 오, 이거 뭐야? 신기하네. 네, 키 값 저장이 있고요. 뭐 파일로도 저장해서 불러올 수도 있고요. 데이터베이스도 있는데 이 요 두 개는 여러분들이 어려워서 아마 못할 거기 때문에 제가 요것만 따로 뺐습니다. 이게 제일 쉬우니까요. 네, shared preference로 해서 할 수 있습니다. key value죠. 여기도 보면 키 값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키 값 세트라고 되어 있죠. 네, 여기서 아까 제가 여기서 스크린샷 떴거든요. 네. 예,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이 되게 단순해 보이는 세트인데도 불구하고요. 사실 이걸 이용해 가지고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도 있어요. 제가 아는 친구도 shared preference만 사용해서 데이터베이스까지 구축을 한 사례가 있거든요. 예, 뭐 그런 식으로 뭐 하는 사람은 잘 할 수가 있는 거죠. 아무튼 우리는 저장값만 저장하면 되니까요. 네. 아무튼 preference 2로는 설명 여기서 마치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